자, 봅시다. 이것도 기획입니다. 기획. 자, EC에 대해서. 자, 스탑. 자, 바이오. 많은 분들이 EC를 쉽게 생각하는데 지금 수분이 30이에요. 30. 30에 보자. EC가 자, 1.67 나오죠. 1.67. 자, EC 1.67이 낮아요, 높아요? 낮아요, 높아요? 자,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온도를 떨자 버리면 EC가 떨어집니다. 이거를 정말 쉽게 생각하는데 이거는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자, EC가 높아진단 말은 그만큼 뿌리 주위에 좋은 물질도 있겠지만 다양한 물질들이 다 높아진 거야. 쉽게 말해 짧아진다는 거야. 뿌리 주위가 짧아지면 뿌리 식물체 내에 있는 수분이 토양으로 빠져나온대도. 그래서 요즘에 자, 온도가 좋아졌다. 이게 다른 말은 분명히 사름은 맞아. 사름은 잘 돼. 사름은 잘 되는데 그게 다른 말, EC가 높아지기 때문에 더 진짜 심하게는 죽을 수도 있다. 이런 표현도 같이 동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왜 이거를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려고 그래요? 아이 아파라, 아이 아파라. 제가 이게 지금 정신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들어와 있어. 자, 제 마음이 이해가 됩니까? EC가 높다, EC가 낮다. 자, 식물한테 어떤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봐요. 그냥 단순하게 EC가 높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야. 자, 기준. 자, 그러면 기준이 뭐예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EC의 기준은 간단해. 0.5 이상이 되면 그때 뿌리의 힘이지, 뿌리의 내병성이지, 뿌리가 어떻냐에 따라 생과사가 하하 결정이 되는 거예요. 자, EC가 1이다, 2다, 3이다. 견디는 식물은 또 견뎌. 근데 뿌리가 약할 때는 못 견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EC에 대해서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아유, 힘들어. <laughs> 제가 이만 힘들게 살아요. 자, 아무쪼록 봐봐. 토양의 EC는 그냥 간단해요. 자, 지금 자꾸 시설이 좋아지고 온도가 높아지죠. 이거는 계속 문제가 될 거예요. 앞으로 더 심해질 거예요. 그래, 자꾸 온도가 높아지고 그러면 식물을 심어놓고 어떤 집은 사름이 잘 될 거고 어떤 집은 진짜 보도 못한 막 죽는다, 심으면 죽는다. 그럼 또 가겠지. 가스장입니다. <laughs> 아니거든요. 응? 자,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물을 주면은 아까 수분 30% 넘었어요. 지금 물이 제법 많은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한낮에 온도가 하하하 높아지면 더 EC가 더 많이 움직이는 거야. 자, EC가 더 많이 움직이면 뿌리가 상하고 식물체의 즙이 토양으로 빠져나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죽어. 죽어.
자, 요런 흐름들, 이거를 필히 좀 알고 농사를 지으세요. 힘들어서 못 찍겠다. 자, 양해해 주시고 제가 차후에 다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정말 막 이거는 공포다 뭐 이런 느낌으로 한번 살려볼게요. 자, 참고해요. 한낮에 뜨거우면 터널 덮었으니까 천장을 열어요. 열어서 공기순환의 느낌을 만드세요. 그리고 요새는 이 구멍 뚫리는 비닐 있잖아요. 그런 것도 괜찮아요. 자, 계속 토양의 EC라는 측면이 바뀐다. 거기에 맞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하길 바래요. 온도가 높아진다. 그로 인해서 나타나는 장단점에 대해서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왜? 내 고객이 농사가 잘 돼야지 나도 같이 먹고 사는 거니까. 참고하세요.